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슈, 슈, 성품 여행을 떠나요. 하나님 성품 씨앗이 내 맘에 쏙 말씀과 기도로 믿음 순종으로 날마다 조금씩 쑥쑥쑥 하나님 성품이 쑥쑥쑥 성품 여행 떠나요. 예! 슛! 슛! 성품 여행을 떠나요. 하나님 성품 씨앗이 내 맘에 쏙쏙 말씀과 기도로 믿음 순종으로 날마다 조금씩 쑥쑥쑥 하나님 성품이 쑥쑥쑥 성품 여행 떠나요. 예! 신실하신 하나님 닮아가는 어린이 한결같은 믿음을 지켜요. 매일매일 성실히 살아요. 충성을 다하여서 섬겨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오예! 신실하신 하나님 닮아가는 어린이 한결같은 믿음을 지켜요. 매일매일 성실히 살아요. 충성을 다하여서 섬겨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오예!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안녕, 친구들. 난 신실씨야. 오늘 배울 내용은 십이 과 충성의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 여행 출발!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 사랑하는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다니 누가 나를 위로할까? 소식 들었어요? 베들레헴에 가면 먹을 곡식이 풍성하대요.
그러게 말이에요. 이 모압 땅은 가뭄이 들어 먹을 것이 없는데 어서 베들레헴으로 가봐야겠어요.
베들레헴? 나의 고향에 풍년이 들었다니. 그래, 나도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야겠다. 얘들아, 나는 이제 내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거란다. 너희는 모압 사람이니 나를 따라오지 말고 너희의 친정집으로 돌아가거라. 네, 어머님. 그럼 저는 여기서 그만 돌아갈게요. 부디 건강하세요.
어머니,
저는 어머니를 따라가겠습니다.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저도 가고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저도 섬길 거예요.
룻에게 베들레헴은 낯선 땅이었어. 새로운 곳에서 적응도 해야 하고 나이든 나오미 대신 일도 해야 했어. 하지만 룻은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따르기로 한 거야. 시어머니 나오미를 공경하고 돌보려는 룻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보아스의 밭에서 양식을 얻게 하셨어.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니?
사랑스런 우리 아들 오벳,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고 지혜롭게 자라거라.
너무 사랑스러운 아기지? 그리고 이 오벳의 후손으로 누가 태어나는지 아니? 바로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야. 우와! 어? 다윗의 가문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맞아, 맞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룻은 보아스와 결혼하고 아기를 낳아 다윗과 예수님까지 이르는 복의 통로로 사용되었어. 룻처럼 누군가를 변함없이 믿고 따르는 것을 충성이라고 해. 룻이 이렇게 충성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궁금하지? 룻의 고백으로 알아볼까?
하나님, 하나님이 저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끝까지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저도 충성된 삶을 살겠습니다.
친구들, 친구들도 구원의 약속을 믿고 따를 때 룻처럼 충성할 수 있어. 하나님, 어렵고 힘들 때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충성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laughs> 좋아, 좋아. 하나님께 충성! 내게 주신 소중한 사람들에게 충성! 멋진 우리가 되자. <laughs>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룻의 작은 충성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어진 자리를 끝까지 지키며 충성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